지금 아파트 수준이 어느 정도까지 왔느냐?
음.
이천이십 년 하반기 수준입니다. 지금 아파트 값이 실거래가로.
음.
그때가 세 배였단 말이에요.
네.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에는 이 점 이 배였어요.
네.
여전히 집값은 어, 비싸다.
음.
저는 어, 요번에 집을 싸게 못 산 가장 큰 이유, 어, 이유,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평론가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 물론 여러 가지 견해는 있겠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뭐 어쨌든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을 기준으로 말씀드려보면 아직도 바닥을 찾아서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더 적절한 시점을 좀 찾고자 기다리시는 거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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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이게 시장이 달라요. 시장을 이게 한쪽만 보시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네.
그래서 지금은 바닥은 서울 아파트만 바닥을 찍었다고 저는 봐요.
네.
나머지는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통계가 이제 실거래가하고 표본조사 통계가 있는데 서울은 양쪽 다 맞춘 거고, 요번에 수도권도 요번에 어, 이번 주에 플러스 났어요.
네. 네.
어, 표본조사 통계로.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음, 보면, 네, 부동산원 통계로요.
부동산원 통계로 말씀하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표본조사 통계뿐만 아니라 실거래가도요.
네.
사월을 보면은 지금 경남이나 전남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 잠정치가 마이너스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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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전국 가격을 기준으로 할 때냐.
어. 그래서 지금 광역시는 수도권을 따라오고 있고, 어, 나머지 그 도 단위의 아파트 시장은 사월도 다시 잠깐 올랐다가 빠졌단 말이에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어, 지역에 따라 굉장히 울퉁불퉁해요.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부분이 이게 이, 전반적으로 이게 비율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동네에 있는 거하고는 시장하고는 이 밑바닥 동네 장, 동네 장터 시장하고 이 지금 평론가들이나 일반 전문가들이 얘기와서 하는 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어, 가급적 내가, 어, 내가 시차를 이렇게 편차를 줄이는 방법은 이천 가구 이상 대단지를 보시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어, 요새 뭐 부동산 정보 들어가시면은 실거래가 볼 수 있거든요.
네.
그 실거래가를 보고 판단하시는 게 낫지. 어, 이게 그 자꾸 이런 그 이 표본조사 통계를 가지고 어, 얘기를 해버리면은 이게 시차가 벌써 오 개월 나잖아요. 서울 같은 기준으로.
네, 네.
근데 과거에는 제가 실거래가하고 표본조사 통계하고 다 이게 시차를 해봤어요. 해보니까 어, 한 네 번 정도 제가 그 이게 해보니까 이천팔 년도부터 네 번 해보니까 일 개월에서 그 팔 개월 정도 시차가 나요.
네. 네, 네.
예?
네.
에, 서울 기준으로 해보니까.
예, 예.
근데 요번에는 조금 길어요. 요번에는 오 개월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팔 년에 그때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급락이 왔단 말이에요.
네.
어, 작년하고 이천팔 년하고 거의 비슷해요.
예.
어, 그런데 어, 그때는 어, 약간 어, 실거래가하고 표본조사 통계가 한 삼 개월 정도 났어요.
네.
요번에는 이게 오 개월 정도 나죠. 왜 이렇게 가면 늦어졌을까?
네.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일단은 거래량이 안 돼요.
네. 음.
힘이 약해요. 상승 에너지가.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역대 서울 아파트 어, 거래량을 보면은 어, 이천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월 평균이 육천사십 건입니다.
네.
이천구 년도에 얼마 정도 됐냐면 월 평균이 어, 육천백삼십구 건이에요.
네.
요 올해는 얼마나? 사월달이 잘해봐야 삼천이백 건이에요.
네.
이 반토막 겨우 왔다 갔다 하죠.
네. 네.
에너지가 약한 거예요.
네.
살 사람들이 약간 회의적으로 보는 거예요.
네.
이 거래량은 어, 수요자들의 심리하고 맞물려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래량이 못 따라가는 거죠. 힘이 약해요.
음.
그 다음에 특정 지역만 거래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거래되는 데가 강동, 송파, 노원구만 집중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샘플 수가 많아졌어요.
네.
지금 샘플 수가 삼만 육천 개나 돼요.
네.
그 이천십사 년 이전만 해도 만 사천 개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음.
샘플 수가 많아진다는 나홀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네.
얘들은 거래가 안 됐으니까.
네.
그 다음에 역전세난, 이것도 심각한 거고, 그 다음에 여전히 고금리, 뭐 경기 침체 여러 가지 겹쳐서 그런 건데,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닥이다 이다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어떻게 하면 싸게 살 거냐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그러면은 집값이 V자형으로 올라가느냐?
예. 음. 예.
아니요. 어떻게 V자형으로 올라가요, 집값이?
아, 너무 좋은 말씀 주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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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여러 사람들의 의견도 있고 또 전문가들도 의견이 다양한데 위원님의 viewpoint도 함께 생각하시면서 가장 최적의 의사결정을 하시는데 좀 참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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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저는 어쨌든 중요한 것은 평론가가 아니라 내 집 마련 실수요자 입장에서 시장을 보는 거고, 이거는 view에 따라 약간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어, 그래서 논문 쓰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저는 꼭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요.
네. 좋은 말씀입니다.
네.
그 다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질문이 어쨌든 반등은 이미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위원님은 V자형 반등이 없다, 혹시 더블 딥 올 수 있다, 이런 말씀 하시는 것 같은데 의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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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자형 반등은 좀, 네, 그렇죠. 예, 맞아요. 저는 더블딥 가능성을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어떤 이유로?
아, 근데 이제 이게 이게 가봐야 하는 건데, 어, 어쨌든 급반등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그 중에 대표적인 유형 중에 하나가 W자형입니다.
어, 네. 네. 네네.
뭐 W자형이 올 수도 있고요. 그냥 쌍바닥이죠, 주식에 말하는.
네. 아, 그 급격한 하락은 아니라 살짝 올랐다가 또 살짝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음. 어, 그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그, 어, 근데 그 말씀을 좀, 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번째로는 이, 음, 약간 바닥이 이 넓은 U자형도 가능성도 있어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약간 욕조형이라고 저는 드리는데, 욕조는 L자로 보는데, 저는 실제로 욕조 자세히 보니까 약간 기울기가 있어요.
네. 예.
예, 원래 이제 물 빠지는 데는 좀 낮잖아요. 그래야 물이 빠질 거 아니에요?
예.
뭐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예.
예.
아, 네.
예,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건 가봐야 하는 건데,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어, 더블딥 가능성을 어, 이제 한번 거론을 해보고, 저는 이걸 조금 높게 보고 있어요.
좋습니다. 시나리오로. 그렇군요.
이제 우리가 이제 작년을 어떻게 보냐면요.
네.
작년 어, 미국발 고금리 태풍을 어, 이천팔 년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네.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과 아, 어, 이천팔 년은 거의 비슷하다.
네.
제가 왜 그런지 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천팔 년 어, 구월 십오일 날 리먼 사태가 터졌습니다.
네. 예.
그러고 나서 어, 서울 아파트 가격이요, 어, 사 개월 동안에 십칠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네.
수도권은 아파트 기준으로 실거래가입니다. 예, 십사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예. 예.
그러면 작년에 사 개월 동안에 구, 십, 십일, 십입니다.
예.
서울이 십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수도권은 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수도권이 더 빠졌죠. 왜냐? 어, 아니, 그때보다 더 빠졌다고요.
네, 네, 네.
왜 그랬냐면은, 예, 왜냐면은 엠지세대가 수도권으로 몰려가서 그렇습니다.
이천팔 년보다. 예, 예.
에, 그런데, 어, 이게, 예, 서울 기준으로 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 서울 기준으로 보면은 이천팔 년에 아, 주로 사월 달에 다 빠진 겁니다.
네.
연간으로 보면은 이천팔 년후에 십 퍼센트가 빠집니다.
네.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에 실거래가가 이십일 퍼센트 올라갑니다.
네.
급반등을 했죠.
예.
왜냐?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고 또 이때, 예, 어떻게 보면은 기준금리를 확 낮췄습니다.
예. 네.
이천팔 년 팔월 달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오 점 이오였어요.
네.
이천구 년 이월에 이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네.
그리고 규제 완화책을 펴니까 집값이 급반등을 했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느냐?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예, 약 삼 년 동안에 말하자면 집값이 이제 심한 조정을 받습니다.
음.
그래서 두 가지 이제 바닥이 옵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이 오고 이천십이 년 십이월이 옵니다.
네.
이게 쌍바닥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서울은 이천팔 년이 좀 낮아요.
네.
근데 수도권 전체를 보면 이천십이 년 십이월이 더 낮습니다. 오히려 더 이렇게 낮은 형태가 나타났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걸 그대로 따라간다는 보장은 없어요.
네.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원래 경제는 사이클이죠. 그렇지만 어, 동일성의 반복이 아니라 차이의 반복이라고 흔히 얘기하시잖아요.
여건이 완전히 다르죠. 예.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어, 이천십 년부터 어, 도대체 이천십이 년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네.
그때하고 공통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뭐죠?
바로 어, 지방으로 주택 수요가 남하하는 겁니다.
아.
그때의 공기업 임직원들이 어, 육만 명이 내려갔습니다.
네. 맞아요.
예, 세종시로도 가고요.
예. 예. 지방이전 때문에.
예, 그 이게 바로 주택 수요가 남하한 건데, 이게 장수왕 이후에 처음으로 남하 정책을 편 겁니다.
네.
수혜, 수도권의 수요의 공백이 나타난 거죠.
네.
예, 올 연말부터 육만 명이 이 차로 내려갑니다.
네.
이거 주로 이제 이백 명에서 삼백 명 정도 되는, 주로 산업은행 이런 거 아시죠?
네.
예, 이런 쪽에 이 차로 지금 내려간다고 보면 되죠.
네네. 예.
그게 좀 조금 유사한 게요.
네. 네.
수도권 입장에서는 수요를 좀 뺏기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물론 서울집 팔고 가는 사람은 많지는 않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 어차피 그가 전세를 또 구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죠? 뭐 그런 측면도 있고, 이때 당시에 금리를 갑자기 올렸잖아요.
네네.
이천십 년도에 들어서 다섯 번 올립니다.
네. 네.
갑자기.
예.
그것도 영향을 좀, 어, 줬던 것 같고요.
그렇죠.
그때 중대형 중심으로 공급 과잉도 있었고, 그때 반값 보금자리 공급 쇼크 아시죠?
네. 이천십오 년부터 금리 인상했죠.
이천, 아, 국, 우리나라.
미국의 경우.
아, 아, 이천십 년, 어, 그때 칠월인가부터, 어, 이천십일 년 유월까지 겁니다, 아마.
우리나라의 경우는 십 년, 예. 네, 네. 네, 네.
그때 한, 어, 한 십이 개월 사이에 다섯 번 정도 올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그때 다섯 번 금리를 올리면서 시장이 좀 위축되는 그런 게 있었고요.
먼저 했죠. 예. 네, 네. 위축되죠. 예.
어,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어쨌든, 어, 저, 다시 재하락하게 된 원인은, 어, 중대형 중심으로 공급 과잉, 그 다음에 반값 보금자리 쇼크, 그 쇼크도 컸습니다.
음.
반값이 공급하는데 누가 집을 사요?
네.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주택 수요가 남아있다. 그래서 수도권에 공백이 일부, 일부 있었다.
음.
이때 이천십일, 이천십일 때 수도권은 안 좋았지만 지방 경기는 활활 달랐어요. 예, 약간 사이클이 달랐죠.
네. 예.
어, 이제 그 다음에 중대형 중심으로 공급이 좀 어떻게 보면은 과잉돼서 소화불량이 좀 걸렸다. 뭐 이런 것들이 좀 공통적이다.
네.
근데 지금 그러면은 어, 요번하고 어, 그때하고 다른 게 딱 하나는 같다고 그랬죠.
예. 네.
뭐예요? 어떻게 보면. 아니, 제가 그랬잖아요. 주택 수요가 남하하는 거.
네.
그거는 육만 명 내려간다 그랬으니까.
그건 좀 비슷하네요.
네, 그거 하나 비슷하죠.
예, 예, 예.
그때하고 다르죠.
예.
자, 우리가 이제 거시 전문, 어, 경제학자니까 제가, 어, 일단은 뭐 공자 앞에 문제 쓰면 안 되니까 제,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 무슨 말씀을요? 아닙니다. 예. 네. 네.
자, 첫 번째, 저는 충분히 출렁거린다고 보는 겁니다.
네. 네.
그게 더블딥이 될지, U자형이 될지, 아니면 욕조형이 될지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가봐야 하는 거죠.
네. 네, 네.
다만 급등이 없다. 다시 충분히 재하락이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그게 언제 될지 그건 모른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어, 당분간 다만 지금은 이게 이제 그 조금 반등세가 좀, 좀 더 이어진다고 보는 거예요.
네, 네.
왜냐면은 이게 그 관성의 법칙이 있단 말이에요.
네.
사월이 지금 실거래가가 일 점 이면 굉장히 높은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조금 더 간단 말이에요.
네.
단순 이게 dead cat이 아니에요. 조금 더 간다니까요.
음.
그러거나 다시 재차 하락할 수 있지만 그게 언제까지 갈지는 알 수가 없는 거고, 다만 그걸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dead cat bounce인데 왜 안 오냐 이런 얘기 하는데, 지금은 이게 시장이라는 게 약간 관성의 법칙 혹은 경로 의존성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고 판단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그러면 재차 하락 가능성이 있느냐?
네. 네.
자, 보세요. 첫 번째, 우리나라 거시경제가 경제 성장률이 못 받쳐줍니다.
네.
자, 이천구 년도에 우리, 어, 그, 이른바 뭐죠, 그때 이명박 정부 때 연평균 경제성장률이, 그때 이명박 정부 이천팔 년도에 그때 들어섰잖아요, 그죠? 이때 경제성장 연평균 삼 점 삼입니다.
네.
노무현 정부 때 사 점 칠이요.
네.
그 다음에, 어, 박근혜 정부 때 삼 퍼센트요.
네.
문재인 정부 때 이 점 삼 퍼센트요.
네.
지금요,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이 퍼센트 정도 하죠.
이 퍼센트 조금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퍼센트 성장인데, 그때 삼 점 삼인데 지금 일 퍼센트인데 어떻게 경제가 이렇게 안 좋은데 집값이 올라요?
예. 예.
경기 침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부동산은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 경제 펀더멘탈을 반영하는 또 다른 거울이에요.
네.
경제가 성장 안 하는데 무슨 집값이 올라요? 두 번째, 엠투 증가율이 극히 미미합니다.
네.
저희들이 많은 논문을 보면은 뭐 대도시 아파트 값은 소득이 아니고요, 물가도 아니고요, 엠투입니다.
네.
엠투. 이 총통화량, 이런 이 광의통화라고 하죠.
음. 네.
이게 이제, 어, 현금, 요구불예금, 이 년 이하 저축성예금, 외화예금까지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삼월 달에 현재 이게 삼천팔백십일 조입니다.
네.
그런데 이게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한, 어, 한 지금 십일 개월 정도 저는 됐다고 보는데, 약 일 년 동안에 사 퍼센트가 안 증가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십일 개월 동안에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증가했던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조금 긴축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통화량을 풀리면은 후대들이 다 떠나야 되기 때문에 재정 지출을 세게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네.
그러면은 좀 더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은 노무현 정부 때하고 그러면은, 어, 문재인 정부 때 엠투가 얼마 정도 늘어났느냐? 예. 각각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늘어났어요. 엠투가.
네.
통화량이 무한대로 팽창한 거죠. 그러면은 노무현 정부 때 사십구, 문재인 정부 때 오십 퍼센트거든요.
네.
그러면 연평균 십 퍼센트 늘어났다는 거예요. 이 통화량이 넘치면서 결국은 요번에 집값을 보면 재밌어요. 부동산 시장의 사이클이죠. 서로 다 다르죠.
네. 예.
요번에 똑같잖아요.
예.
유동성 때문에. 전국 아파트 고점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이 똑같습니다. 제주도나 울산이나 서울이나 인천이나 또 똑같아요. 유동성 밀어올린 장세예요. 유동성이 안 풀리잖아요, 지금.
심지어 세계적으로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유동성인 거죠.
우리나라의 코스피 이 정점이 삼천삼백이 언제였어요?
예. 이, 이십, 예, 예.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었어요. 사 개월, 우리나라 아파트 실거래가 아파트보다 사 개월 먼저 아파트, 저, 저 코스피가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세 번째, 소득 대비해서 지디피 대비해서 집값이 여전히 버블뿐이에요.
네. 네. 네.
여러 지표가 있죠. 피아이알 보시는데 뭐 피아이알 보셔도 되는 관계없는데 저는 이걸 말씀드릴게요.
네.
지디피 대비해서 주택의 시가총액을 보시면 알아요.
예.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게 삼 점 이 배였어요.
네.
이천이십 년도에 이게 삼 배였어요. 세 배.
네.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에 이 점 이 배였습니다.
네.
지금 아파트 수준이 어느 정도까지 왔느냐?
음.
이천이십 년 하반기 수준입니다. 지금 아파트 값이 실거래가로.
음. 네.
서울이 이천이십 년 칠월이고요. 지방은 이천이십 년 아마 십이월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하반기 수준이라고요.
네.
그때가 세 배였단 말이에요.
네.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에는 이 점 이 배였어요.
네.
여전히 집값은 어, 비싸다.
음.
네 번째, 엠지세대들이 집을 선취매를 했다.
네. 네. 예.
지난번에 그, 누구, 그, 우리 최용식 그, 우리 소장님이 말씀하, 참 멋있게 말씀하시던데, 소, 소, 뭐요?
예.
이 소비의 시간이동이라는 말을 하시더라고.
예.
참 좋은 말. 이 선취매와 같은 말이거든요.
예. 예, 예.
미리 땡겨 샀죠. 불안정이 있어.
네.
급해가지고.
음.
더 오른다니까. 미리 힘을 사서 이미 에너지를 상당 부분 쏟았어요.
네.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못 따라가는 겁니다.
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결국 글로벌, 어, 이 금융시장에 이슈가 있을 때마다 출렁출렁 거릴 거고, 다만 그게 저는 약간, 어, 이, 과연 앞으로 빠지더라도 작년 십이월 정도까지 빠지겠느냐, 이거는 뭐 알 수 없죠.
예. 음. 네. 네.
근데 저는 약간 이게 더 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저는 약간 더블딥 같이 봅니다.
예.
이중침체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보고, 아니면 좀 더 뭐 역조정도 있을 수도 있고, 좀 뭐 그래도 여러 가지 형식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급반등은 없다.
음. 네, 네. 네.
왜냐? 거래량이 안 따라간다.
네.
거래량이 안 터졌다.
네.
아, 이런, 어, 측면에서 보면은, 어, 충분히 요번에 싸, 싸게, 에, 살 수 없었던 사람, 음, 절박해, 절박하지 못했기 때문에 못 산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절실하면 삽니다. 근데 대부분이 이제, 어, 더 떨어진다고 그러냐 겁이 나서 못 산 건데, 어쨌든 간에 충분히 저는, 어, 기회는, 어, 있을 수가 있겠다.
네.
물론 그거 가봐야 되지만, 어, 충분히, 어, 지금은, 어, 그렇게 강한 탄력을 받고 브이자형으로 올라가기는 좀, 어, 벅차지 않느냐, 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채널만의 좀 특징인데요.
음, 음, 음.
대담을 좀 모토로 합니다.
음, 음.
이제 말씀이 너무 주옥 같아서 제가 중간중간에 사실 끼어들진 못했는데요.
음, 음, 음. 아, 실장님 얘기 좀 더 듣고 싶은데, 저도. 어.
그런 말씀을 지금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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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네 가지를 주셨는데 저는 조금 다른 의견인 거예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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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급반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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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지금 마이너스 등락률이잖아요.
음, 음, 음.
플러스 등락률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는 보고 있어요. 이제 플러스로 올라가니까 반등인 거예요.
근데 반등이지만 반등세가 뚜렷하진 못할 것이다. 그냥 반등할 요인은 없다.
맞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역시, 예.
거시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부분은 저랑 아주 비슷하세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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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서 더블딥이 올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더블딥이 안 오고 그냥 지지부진한 반등일 수 있다라는 말씀도 하신 거예요.
음, 음. 그거는 이제 저도 가장 이제 대표적인 하나의 유형으로, 왜냐면 지금 이천팔 년하고, 어, 이천팔 년하고, 어, 작년하고 거의 유사하고, 그리고 이천구 년하고 올해하고 좀 유사한 측면이 있는데, 이천구 년도에 그게 급반등이 왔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천팔 년에 십 퍼센트 빠지고 이천구 년도에 이십일 퍼센트가 급등했기 때문에 더블딥이 나타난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 만약에 크게 안 오르면은 더블딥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지부진한 아마 욕조형 가능성도 일부 있다고 보는 겁니다.
네. 아, 네.
음.
그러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제 차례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끊지 말아 주십시오.
예.
부탁드립니다.
음, 음.
자, 일단은 첫 번째 단서가 경제 성장률인데요.
음, 음, 음. 음, 음, 음.
저는 경기와 부동산 시장 간의 관계가 그렇게 크지 않다.
아.
오히려 경제라는 면에서 경기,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의 그 그래프와 연동된다기보다는 금리와 연동된다.
음. 아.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실제 이천이십 년 경제 충격으로 보면 어쩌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빼면 가장 큰 충격이었어요.
맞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에 집값이 급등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경기와 집값을 연동시키기보다는 금리와 연동시키는 것이 더 맞다라는 가정이고요.
음.
첫 번째, 물론 경기마저 좋으면 부동산 경기도 좋아요.
맞습니다. 음. 음.
어, 더 긍정적일 겁니다. 근데 그런 면에서도 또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이십삼 년 경제를 놓고 봐도 이십삼 년 상반기가 하반기보다 더 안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하반기부터 회복되는 구간이에요.
음.
그러나 회복세가 매우 미진하다. 그래서 상저하고라는 표현보다는 상극단적인 저, 상극저, 하저.
<laughs> 어, 그런 말이 있군요.
그렇게 저는 표현하고 있고요.
어.
또 이십삼 년보다 이십사 년이 낫다. 음. 이것은 글로벌 경기도 그렇고 한국 경기도 그렇다.
음.
이렇게 보기 때문에 경기라는 면만 고려한다면 부동산 가격의 상승세를 오히려 도움을 주는 역할이지 부정적인 역할은 아니다. 그러나 경기랑 민감하게 보기보다는 금리랑 연동시켜서 보시는 게 더 유리하다. 거시적인 관점에서 그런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음.
어, 두 번째는요. 엠투 증가율 말씀하셨는데 긴축이 더 장기화된다는 표현을 하셨어요.
음.
그러나 이십이 년 당시보다 긴축 기조가 더 강화될 수는 없다 이거죠.
음.
그때보다는. 그런 면에서도 다소 완화적인 스탠스로 움직이고 시중금리의 정점도 이십이 년 시월이 정점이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아, 완만한 반등세에 도움을 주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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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금리는 더 이상 요인이 아니다.
음.
긴축은 요인이 아니다. 상수다. 이것은 굉장히 동감합니다.
음. 네, 예, 예.
다만 그 긴축적인 기조의 스탠스를 비교한다면 음. 이십이 년만큼 강하진 않다.
음, 그나마 다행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세 번째, 어, 여전히 버블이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이게 시-, 부동산 시가총액과 지디피랑 비교하신 거잖아요.
음.
근데 지디피가 쪼그라들어서 이 시가총액이 큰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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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디피가 쪼그라들어서. 근데 지디피가 다시 늘어나면 이게 또 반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되게 재밌게도 주신 네 가지 시야가 저랑 조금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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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너무 좋은, 근데 이런 것을 토론하면서 더 좋은 의견을 찾아가시는 거라고 생각을 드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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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